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제가 잠시 세상을 떠나서 산속의 사찰로 들어왔습니다. 이 절로 들어왔는데요. 제가 출가한 게 아니고 이곳에 십팔 년 전에 한 비구니 스님이 이곳에 오셔서 이 도량을 가꾸시고 그동안 참선하고 명상하고 수행하던 그런 수행처가 있습니다. 이제 스님께서 이곳을 떠나신다고 하시는데요. 그래서 제가 이곳으로 왔습니다. 제가 어, 알고 있는 스님인데요. 지금 이 도량까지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. 마을 큰 도로에서 이곳까지 산속으로 한 칠팔백 미터 이렇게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상당히 높은 곳에 위치한 조그마한 암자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스님 홀로 이렇게 가꾸시면서 이 수행하셨던, 어, 조그마한 암자라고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. 큰 사찰이나 이 절은 아닙니다. 입구까지 지금 다 올라왔는데요. 오늘 여러분들께, 어, 좋은 그런 이 산사의 그 맑은 기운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 옆에 있는 제가 산딸기를 조금 먹어야 되겠습니다. 요즘에는 이 지리산 주변으로 이 산딸기, 뭐 오디 같은 게 많이 열려 있어서 어디 가나 이렇게, 어, 촬영하기 전에는 꼭 제가 산딸기를 이렇게 맛보고 촬영을 합니다. 여기 뭐 암자까지 길이 이렇게 잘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어, 차로 얼마든지 이렇게 내왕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 그런 곳입니다. 조금만 올라가면 될 것 같고요. 바로 여기입니다. 여기 지금 건물이 있는 곳이 제일 위쪽에도 건물이 조그마한 건물이 하나 있고요. 아래쪽에 이제 스님께서 생활하시는, 어, 그런 생활 공간이 있고 또 옆에는 법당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 건물은 법당하고 생활하는 곳 합해서 한 사십다섯 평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여기 건물이 있는 이 대지로 되어 있는데 이 땅은 한 삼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컨테이너 창고 같은 게 하나 있고요. 지금 보시는 이 건물이 법당하고 스님께서 생활하는 공간하고 이렇게 붙어 있는 건물입니다.
땅의 총 크기는 한 천오백 평 정도 되는데요. 이 대지를 뺀 나머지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. 나머지는 이 수행처까지 다 올라와서 마당에서 앞 전망을 이렇게 화면에 담고 있는데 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전망이 좋습니다. 이 마당에 서서 지리산 웅석봉을 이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. 바로 눈앞에 있는 듯 굉장히 생생하게 이렇게 눈앞에 펼쳐지는데요. 전망도 좋고 또 이 산속에 있는 그런 수행처라서 굉장히 고요합니다. 주변으로는 근접해 있는 집은 거의 없고요. 이런 곳에서 지난 십팔 년간 비구니 스님 홀로 이 넓은 도량을 관리하시고 또 수행하시면서 지내오셨습니다. 지금 여기는 소나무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. 법당 뒤쪽으로 있는 이 절하고 붙어 있는 임야로 되어 있는 땅입니다. 주변에 소나무가 많아서 솔향을 이렇게 맡을 수 있는데요. 이 정신도 맑아지고 기분을 아주 상쾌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소나무 향이 납니다. 지난 세월 동안 이 스님 홀로 이곳을 정말 잘 관리를 이렇게 해오셨는데요. 이 스님께서는 평소에 인연을 굉장히 소중하게 이렇게 생각해 오셨습니다. 이 모든 것에 어떤 사물이라든지 또 사람에 대해서도 집착하지 않고 때가 되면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또 떠나야 할 때가 되면은 미련 없이 떠나야 한다. 뭐 이런 어떤 그 수행자의 그런 모습을 어, 실천해 오신 그런 모습을 많이 뵐 수가 있었습니다. 심지어 우리 몸도 우리 개인의 것이 아니라 언젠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자연의 순리대로 돌아가야 할 하나의 자연의 어떤 일부라고 이렇게 어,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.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법당의 모습을 둘러보고 있습니다. 조그만하고 소박한 그런 법당의 모습인데요. 이 풍경 소리도 들을 수 있고 또 이 산사의, 어, 고즈넉한 그런 모습을 이 바라보면서 풍경 소리, 또 어디에선가 스님의 이 죽비 소리도 들릴 것만 같은 그런 산사의 모습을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보고 있습니다. 지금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보면서 누구의 눈이라도 산속의 작은 암자로 이렇게 보일 것입니다. 하지만 스님께서 이곳에 오셨을 십팔 년 전 이천사 년 정도의 당시만 하더라도 여기는 그냥 뭐 일반 주택이었다고 그럽니다. 한켠에는 작은 규모의 농산물을 가공하는 그런 시설이 되어 있는 주택이었다고 하는데요. 이 스님께서 이곳에 오셔서, 어, 이런 수행 도량으로 일구셨습니다. 지금 제가 올라가는 곳은 여기 밑에 법당이 있는, 어, 그 터에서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또 조그마한 집이 하나 나오는데요. 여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더 올라오면 되는데 아주 작은 그런 집입니다. 뭐 홀로 이렇게 살기, 어, 좋을 듯한 그런 집이 한 채 나오는데요. 여기에 아흔세 까지 사셨던 어르신 한 분이, 어, 이곳에서 사셨다고 그럽니다. 이 스님과 인연이, 어, 있는 그런 분이셨는데 지금은 돌아가셨고요. 여기 위쪽으로 올라보니까 위쪽에 있는 집과 또 여기 공간도 가족이 많이 있지 않다면은 충분히 뭐 일 인 가구나 또 한 부부 정도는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충분히 되어 보입니다. 여기는 스님께서 텃밭도 이렇게 잘 가꾸어 두셨는데요. 역시 이것도 소나무가 많이 있고요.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은, 어, 밑에서 바라보는 전망하고 또 다른데요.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. 아까 제가 좀 말씀드렸듯이 십팔 년 전에 스님께서 이곳에 오셨을 당시에는 이곳이 뭐 암자나 절이 아니라 일반 주택이었다고, 어, 하시는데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꼭 불교 쪽과, 어, 인연이 아니더라도 뭐 절이나 사찰을 할 용도가 아니더라도 뭐 얼마든지 다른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지 싶습니다. 일반 주택이나 뭐 전원, 전원주택이나 아니면은, 어, 이 공기가 좋은 곳이 필요로 하시는 그런 분들 세컨 하우스 정도로도 좋을 것 같고요.
이 별장 정도로도 뭐 충분히 좋아 보입니다. 그런 분들도 충분히 관심을 가져볼 만한 그런 위치라고 생각합니다. 주위는 여기서 이렇게 바라볼 때는 온통 산이고요. 또 소나무도 많고 하기 때문에 뭐 공기는 더없이 좋은 곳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제일 위쪽에 건물 한 채가 있는데 이쪽으로 제가 내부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굉장히 작은 그런 공간인데요. 뭐 있을 거는 다 있습니다. 싱크대 같은 것도 있고요. 여기는 뭐 거실 겸 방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는데 원룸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침대도 하나 있고요. 굉장히 뭐 심플한 그런 살림살이가 이렇게 갖춰져 있는데요. 여기도 얼마든지 뭐 필요한 그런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화장실인 것 같는데요. 뭐 화장실도 이렇게 갖춰져 있고요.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보고 있는 이곳은 산청군 금서면입니다. 스님께서는 지난 십팔 년 세월 동안 이곳에 사시면서 정도 많이 들었을 것 같고요. 굉장히 좋은 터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. 왜 스님께서 이곳을 떠나려고 하시는지, 또 앞으로 계획은 어떤지 한번 스님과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님, 여기 지금 들어오신 지가 얼마나 되셨는데요?
이천사 년도요.
이천사 년도?
예.
어. 아, 여기 전망이 정말 좋네요.
참 좋죠. 지관들이 여기 대구에서 오셔갖고 지나가다 지관님 보고 너무 좋다네.
예.
그, 예.
지간들이 다 좋다 그러죠.
예.
어. 여기 저기 스님 지금 물은 있잖아요.
예.
어떤, 어떻게 사용?
공동지하수. 동, 예, 동, 동, 예.
공동 지하수 마을에서, 어,
동네 군에서 파죠.
군에서 해가지고 그, 그 마을하고 같이 이제 공동으로 사용하는 지하수죠.
예. 네네.
여기 대지는 그러면 한 몇 평 정도 돼요?
삼백 평 조금 못 되지.
삼백 평 정도.
예.
요 위에 보니까 집 하나 있는데, 저 위에 집 하나 있잖아요.
예.
저기는 예전에 저기 어, 누가, 누가 사셨어요?
할아버지 한 분.
할아버지.
예.
지금은 돌아가셨어요?
예.
그 연세가 몇 대에서 돌아가셨어요?
구십삼 세.
구십삼 세.
예.
아이고, 오래 사셨네.
그럼 이 저기 절하고 이 대지하고 임야하고 한 천오백 평 된다고 하셨는데 가격을 한 어느 정도 지금 생각하세요?
네. 네. 한 이억 구천 정도, 예.
이억 구천?
그 뭐, 높은 건 아닌데, 예.
어, 지금 그러면은 여기서 스님 저기 팔고 나가시려고 하는 거는 왜, 왜 나가시려고 하시는 거예요?
음, 사실 이게 너무 좋아요.
네, 너무 좋은데.
어, 자연도 이게 앞에 전망도 좋은데, 자, 자, 좀 혼자 관리하는 게 힘들어서,
네. 아, 혼자 관리하기가 이 도랑이 너무 크니까.
음, 예, 예.
아, 그런 이유가 있으시구나.
좀 커서, 예, 이제 공부하러 가려고.
공부하러 떠나시려고.
예.
네. 스님 다 됐다 이제. <laughs> 쉬시면 된다. <laughs> 힘들죠, 이거 인터뷰하는 거.
아유, 너무 수고하셨네요.
예. 홍동심티비 시청자 여러분, 지금부터 십팔 년 전에 이 비구니 스님께서 이곳과 인연이 되셔서 이곳에 오셔서 청정도량으로 이곳을 관리하고 가꾸셨습니다. 오늘 이 도량의 모습과 또 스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왜 스님께서 이곳을 이제 매매를 하시고 떠나려고 하시는지 그 이유도 들어보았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이해하고 판단했으리라고 믿습니다. 스님께서는 모든 것에 때가 있다, 인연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이제 지난 십팔 년 동안 이곳을 청정도량으로 가꾸시면서 수행하고 참선하던 이곳을 떠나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스님의 뜻을 잘 이해하고 받들어서 이곳과 더 좋은 인연으로 이어가실 그런 인연이 나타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
아무것도 없는 종이 위에 산은 그려도 바람은 바람은 그릴 수 없어. 벽을 향하여 참선하는 님의 모습 그려도 마음은 마음은 그릴 수 없네. 솔바람이 우잠을 깨우는 산사의 바람 소리가 들릴 뿐 마음은 그 어디에도 없어라. 내 영혼 깊은 곳을 적시는 산사의 바람 소리, 산사의 바람 소리. 해 저물고 달이 뜬 산사에 가냘픈 촛불이 바람에 바람에 꺼질 듯이 흔들리고 달빛이 창문에 배이니 소나무 그림자 파도처럼 파도처럼 출렁이네. 솔바람이 우잠을 깨우는 산사의 바람 소리가 들릴 뿐 마음은 그 어디에도 없어라. 내 영혼 깊은 곳을 적시는 산사의 바람 소리, 산사의 바람 소리.